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진단검사의학과 조교수로 근무하고 있는 홍윤지입니다. 어, 지금 소개과 중에서 저희과가 지금 처음으로 간접진료과인데요. 그래서 뭐 다양하게 어떤 환자가 있고 이런 얘기보다는 도대체 간접진료과, 특히나 여러분들이 접하기가 어려운 과죠. 이제 실, 학생이나 실습을 돌, 인턴을 하면서 접하기 어려웠던 진단검사의학과가 무엇을 하고 여러분들의 전공의 생활은 어떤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드리겠습니다. 저희 과는 환자의 혈액, 소변, 체액 등의 검체를 이용해서 정, 검사를 정확하게 하고 결과 해석을 통해서 환자의 진료에 최선을 다하는 과가 되겠습니다. 어, 그래서 세부 분야에는 수혈의학, 진단유전, 진단혈액, 임상미생물, 임상화학, 그리고 진단면역 이렇게 여섯 개의 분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럼 도대체 우리과 전공의는 무엇을 하나요? 궁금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 세부 분야 스케줄에 따라서 세부 분과에 따라서 하는 일이 매우 다릅니다. 그래서 대표적으로 그 임상화학 분과에서는 어, 치료적 약물 모니터링, 티디엠이라고 하는 모니터링을 하고 단백 전기영동의 판독, 신생아 선별검사 등의 특수화 판독을 하게 되고요. 그다음에 어, 진단 면역, 아, 진단 혈액 파트에서는 골수 판독, 말초 혈액 및 체액의 형태 판독을 통해서 주로 혈액종양 내과와 협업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임상 미생물에서는 세균 동정 및 항생제 내성 검사 및 판독을 해서 어, 이제 감염 내과와 같이 협업을 하게 되고요. 그 외에 요즘 이제 핫한 분야가 되겠죠. 유전성 암 유전자 판독, 차세계, 차세대 염기서열 검사 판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혈의학 파트에서는 적합 혈액의 선택과 출고를 위한 검사를 하고 혈액 성분 치료, 그리고 장기 및 조혈 모세포 이식 관련 검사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우리과 전공의가 하루 일과를 어떻게 보내느냐를 보시면은 어 이제 여덟 시에 출근해서 여섯 시에 퇴근을 하는 삶을 살고 있고요. 어, 전공의가 하루 중에 자기의 삶을 어떻게 구성할지는 그냥 자기 마음입니다. 저희가 뭐 정해진 수술이 있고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자기의 업무를 해결하고 퇴근을 하면 되는 시스템이 되겠고요. 그래서 사십 퍼센트 정도는 판독을 위해서 환자 정보 조사를 하고 관련된 케이스를 공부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특이 케이스가 있으면 조금 더 열심히 공부를 해야 되겠죠. 그리고 삼십 퍼센트는 보고서를 직접적으로 작성을 하고 판독 미팅을 하고 그다음에 최종 보고서를 작성하는 결-, 결과 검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십 퍼센트는 각 분야를 돌 때마다 저널, 저널 발표, 컨퍼런스, 분과 회의를 시작하게 되고요. 그다음에 나머지는 이제 자기 자율적으로 시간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어, 사실 이제 코비, 코로나로 인해서 저희 과가 많이 알려지게 됐고 어, 다양한 유망한 분야들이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들이 뉴스만 들어도 많이 알게 되겠지만 마이크로바이옴 해가지고 One Health, 그다음에 host environment interaction도 되게 유명하고요. 그리고 유전체, 뭐 유전자 검사에 대해서는 모르시지 않기 때문에 따로 설명을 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cell therapy 쪽으로도 저희가 그 셀을 모으는 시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유명한 분야가 되겠고요. 그 외에도 사실 어, 다양한 학문 의학 분야 중에서 우리 과만큼 어마어마하게 빨리 발전하는 과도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양한 검사 기법들이 어, 임상 검사실로 들어오게 되고 그것을 평가하고 어떻게 임상에 적용할지를 결정하는 것이 저희과 전문의의 역할이 되겠습니다. 어, 우리과 전문의들이 이제 전-, 전공의가 수련을 마치고 전문의를 취득하게 되면 어디로 가느냐에 대해서 통계를 보여드리면요. 어, 대부분은 대학병원에서 근무를 하게 됩니다. 약 칠십삼 퍼센트는 대학병원에서 근무를 하게 되고 그 외에 국공립 의료기관이 십삼 퍼센트, 그 외에 본인이 원하면 검사센터와 종합병원, 그리고 기업으로 언제든지, 어, 가실 수 있습니다. 네. 분당서울대병원 워낙에 병원 자체가 새 건물이고 확-, 확장성이 넓은 병원이기 때문에 검-, 근무 환경은 항상 쾌적하고요. 그다음에 케이스가 많고 저희과 지도 전문의가 많고 그리고 젊은 교수님들이 많아서 소통이 굉장히 잘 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특수 분야 검사실이 있고 개, 개인 맞춤에서 다양한 원하는 분야를 더, 어, 수련을 받을 수 있습니다. 검사실은 계속 지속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어서, 어, 전문의 수가 한 네 명에서 이제 개원 초기에 두 명이 시작을 해서 네 명에서 아홉 명까지 증가를 해서 많이 증가를 해서 지금은 아홉 명의 전문의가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검사 건수는 계속 늘고 있고요. 네, 저희 과는 어, 과장님 밑에 교수 여덟 명, 전임의 한 명, 그리고 전공의 여섯 명인데요. 이천이십 년부터 자체 전공의를 선발을 해가지고 현재 어, 삼 년차 전공의 한 명, 이 년차 두 명, 일 년차 한 명, 두 명의 전공의가 자체 전공의가 되겠고, 어, 지금 사 년차는 자체 전공의가 아니고 순환 전공의 한 명이 순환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에 여러분들이 근무를 하게 되시면 일 년차부터 사 년차까지 모두 자체 선발한 전공의로 근무를 하게 됩니다. 어, 혹시 저희 과에 대해서 궁금하시면은 언제든지 주저하지 마시고 에스엔유비에이치 Laboratory Medicine, 그래서 에스엔유비에이치 엘엠 에스엔비에이치 오알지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외에, 어, 황상미 실무 담당 교수님이나 전공의실로 연락을 주셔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전공의 선생님들이 여러분께 과를 소개하기 위해 가지고 동영상을 촬영을 해가지고요. 동영상 간략하게 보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분당서울대학교 진단검사의학과 이 년차 이모재.
일 년차 김범준.
이 년차 신우진입니다.
역시 행복함이 아닐까 싶습니다. 편안하게 많은 걸 배울 수 있습니다.
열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저희 진단검사의학과의 모든 구성원들이 자신이 맡은 바를 항상 최선을 다하면서 즐겁게 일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네, 편하다. 일단 우선 일도 편하고 그리고 사람에 대한 스트레스가 하나도 없어서 그게 제일 편한 부분인 것 같아요.
본과 때 실습 나오기 전까지는 진단검사의학과라는 존재 자체를 사실 알기 힘들었는데요. 이제 실습을 돌면서 마침 진단검사를 돌게 되니까 이 테스트 되는 순간 아, 여기는 꼭 와야 될 것 같아. 첫사랑 비슷한 느낌?
아, 저도 사실 이전에는 진단검사의학과에 대해서 잘 몰랐는데요. 저는 인턴을 하면서 어떤 과를 해야 될지 많이 고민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결국 되고 싶었던 의사는 어, 연구를 하는 의사이고 또 많이 알아보다 보니 이와 가장 적성이 맞을 것 같아서 오게 되었습니다.
제가 오기로 했던 건 일단 인턴을 하면서 많이 밤새는 거랑 환자 보는 게 너무 지나치게 그 힘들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제 진로를 결정함에 있어서 좀 더 중요한 걸 찾아보니까 정말 즐겁게 그리고 또 제가 할 수 있는 거를 최대한 행복하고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과를 찾았거든요. 연구를 많이 하고 싶었기 때문에 오게 되었습니다.
사실 들어오기 전까지는 잘 몰랐는데 여기 교수님들이 굉장히 친절하고 모르는 걸 들고 가면은 잘 알려주십니다. 물론 제가 조금 공부해 가야 되는 것도 있긴 한데 정말로 이제 자세하게 가끔은 제가 묻지 않았는데도 직접 설명해 주시는 게 정말로 고마웠습니다.
음.
정말로 많이 배울 수 있어서 행복합니다. 저는 사실.
네, 사실 교수님이랑 그 레지던트 간의 이제 관계가 되게 중요한데 좀 가깝고 그냥 뭐 언제든지 가서 그냥 똑똑하고 물어보시면은 그냥 어 당연히 물어봐야 된다고 하시고.
교수님뿐만이 아니라 우리 이제 고등학 선배님, 선생님들도 옆에서 잘 가르쳐 주시거든요.
<laughs>
편하게.
네, 맞습니다.
네, 맞아요.
저도 처음 들어왔을 때 모르는 게 너무 많아서 당황스러웠는데 항상 선배들이 정말 잘 알려주셔서 너무 감사했고 의국원들이 서로 배울 게 정말 많은 그런 의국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연구를 되게 많이 하고 싶었는데 의대 때부터 그래서 그, 그 박사과정을 하고 들어왔잖아요. 그런데 연구를 하고 싶었는데 이게 다른 과를 보면은 아 너무 루틴 힘들어서 예를 들어서 내과 밤새우고 이제 외과도 밤새우고 이렇게 당직한 다음에 언제 연구를 하느냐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어렵다, 어려울 것 같았는데 근데 여기서는 이제 연구를 할 시간이 굉장히 많고 네, 교수님도 막 연구 과제를 원하면 막 던져주시고.
네. 저희 진단검사의학과가 창업이라는 것과 매우 연관이 많은 과 중 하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네.
창업에 꿈이 있으신 분들도 여기 한번.
<laughs> 그 저희 의국이 원래는 그 한 명씩 그 뽑았거든요. 근데 이제 두 명씩 뽑아요. 그래서 지금 저는 한 명인데 그 일 년차 선생님은 어, 두 명이신 거고요. 근데 이게 되게 엄청난 메리트고 앞으로 이제 계속해서 의국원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일도 적어지고 서로 각자 자기 연구를 그리고 자기 개인 시간을 많이 가질 수 있게 될 것으로 생각이 되어요. 내년에 들어오시면 이제 여섯 명이 되는데 당직을 일 점 오 달에 한 번 쓰는 그런 이 놀라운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네. 네.
계속 그렇게 늘어날 거고 아무래도 착한 사람이 제일 좋죠. 그 인턴 하시면서 싸운 적이 없으신 분이라면은 이제 무조건 환영이고요.
네.
그게 아니라도 오시면은 좀 화가 주 누그러드실 거예요.
<laughs> 여유가 넘치기 때문에 힐링이 됩니다.
네.
힐링이.
네, 여유를 가지고 나면 세상이 다르게 보이기 때문에 저희 의국 이렇게 루즈하고 좋은 의국이고요. 교수님들도 다 환영하시고 저희도 이제 환영하죠.
혹시라도 뭐 궁금한 점 있거나 하면 저희 의국에 연락 주시고 관심 있으시면 한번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